로마 시대에 안드로크루스라는 노예가 있었다. 그 당시 노예라는 존재는 한갓 주인의 재산에 지나지 않은 존재였다. 어느 날 안드로는 크나큰 실수를 저질러 주인은 실컷 두들겨 팬 뒤에도 화가 풀리지 않아 죽여버리겠다고 하여 이 말에 지레 겁을 먹은 안드로는 사람들의 눈을 피해 인적이 드문 야산으로 도망하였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는 굵고 큰 가시에 찔려 신음하는 사자를 발견하였다. 측은한 마음이 들어 사자의 가시를 뽑아주고 상처를 싸매주었다. 이런 계기로 사자와 친해져 그는 사자와 함께 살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숲속을 지나던 로마 군병들에게 붙잡혔는데 그가 탈출한 노예라는 사실이 밝혀져 원형 극장에서 사자의 밥이 되어야 할 신세가 되었다. 드디어 원형 경기장에 안드로는 서게 되었고 사자 우리의 문이 열리면서 굶주린 사자가 쏜살같이 그에게 달려왔다. 그런데 안드로는 기쁜 환성을 지르며 달려가 사자와 다정스럽게 포옹하였다. 그 사자는 다름 아닌 숲에서 만나 함께 살던 사자였다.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되었고 그는 자초지종을 말하고 간절히 하소연했다. 그의 말을 듣고 감동을 받은 로마 시민들은 그에게 자유를 허락해달라고 일제히 외쳤다. 마침내 안드로는 노예 신분에서 풀려나 자유인이 되어 사자와 함께 행복하게 살았다. 몸에 박힌 가시를 빼주고 보살펴준 안드로의 은혜를 잊지 않고 보답하는 사자를 통해 큰 감명을 받는다. 야생 짐승인 사자도 이처럼 은혜가 무엇인지 알고 보답하는 본능적인 심정을 갖고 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 자칭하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 과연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고 또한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오늘 하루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천사였습니다.